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어, 제가 성량이 좋지도 않은데 또목감기가 어, 와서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자 성어 중에 유비무한이라는 성어를 아시죠? 예, 이것은 준비를 잘하면, 대비를 잘하면 걱정할 게 없다. 또는 재난을 당하지 않는 다라는 서경 중국의 서경과 춘추좌시전에 나오는 사자성어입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요 정말 이 유비무한의 기회를 한 번도 제대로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거의 5 년마다 한 번씩 외심을 당했습니다. 이 시조선 503년 동안에 1592년 선조 25년에 우리는 임진왜란을 당했습니다. 일본의 왜구들로부터 침략을 받았습니다. 속대밭에 다했습니다 그런데 율곡 이 선생이 다시는 이렇게 당하지 않으려면 10만 병을 양병을 해야 된다 주장을 했는데 이 멍청한 선조는 그 말을 듣지도 않고 당대당파싸움에 몰두하다가 5년 뒤에 1597년에 또 정유재란을 일본에 가로 맞았습니다. 그뿐입니까? 30년 뒤에 인조, 인조 5년에 후금으로부터 또승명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9년 뒤에 인조 14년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여러분, 우리 왕이 인조 왕이 아포번 내복을 가서 아번 머리를 찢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습니까? 우리는 왜 이렇습니까? 저는 이시조선 왕들 중에, 선조와 인조를 가장 멸세합니다 왕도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의 민족 중흥 때문에 지금 거의 80여 년을 전쟁을 겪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세계 6위의 선진국에 도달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또, 인조와 선조 같은 놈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봉이 김선달이 아시죠? 예? 예? 대동강 물 팔아먹은 조선 말기에 설화인지, 지어낸 이야기인지, 실전 인물인지도 지금, 분명치 않습니다. 그런데, 이 봉이 김선달보다 더 못한 놈들이 시금 육신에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 아시죠 네. 여러분, 3천만원 들어가지고 7천억을 가져가는 놈들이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네. 여러분, 검찰이요, 한수 포기를 합니다. 예, 애당초에, 재판을 우리 사법부 대법원에서 파기 자판에 서면은 대통령 으로 나오지도 못하는데 사법부가 검찰이 이 나라에 망하지지 않 무너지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역사는 정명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히틀러를 총통으로 만들어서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자기 민족들 500만을 죽인 놈들이 독일의 사업부이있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 일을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의는 백성들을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역대게한 떨었습니다. 이으로만 공의를 내시는 우리 그리스도들 우리 국민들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번에야말로 정말 우리 국민 저항권으로 더 나라가 망할 길에 세계에서 최초로 한번 이 나라 살려봅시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